미국 수학, 국제학교 수학, ClearMath Grade 포에서 Grade 파이브 학습 방법 안내 영상입니다. 웹브라우저 주소창에 플레이 점 클리어매스 점 컴을 입력해주세요. 로그인 창에 안내받으신 아이디와 비밀번호로 로그인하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 이 중 Math Story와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세요. Full screen 버튼을 누르면 화면을 크게 볼 수 있습니다. 처음에 로그인하면 자동으로 튜토리얼이 진행됩니다. 내 캐릭터와 에코봇이 모험을 시작하는데 폴리가 나타나 모험을 도와주는 내용입니다. 보라색으로 오염된 프라임봇을 같이 debug 하자고 합니다. 캐릭터로 프라임봇을 클릭하여 튜토리얼 학습을 시작해보세요. 오른쪽 위는 수학 문제이며 중앙에는 workspace입니다. Workspace는 빈 종이처럼 문제를 풀 수 있는 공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넓이로 곱셈을 푸는 문제이네요. 이미 주어진 숫자에 맞게 빈칸을 채워 넣으면 됩니다. 곱셈의 값이 틀리면 네모 안의 숫자가 빨강색이, 맞으면 초록색이 됩니다. 정답을 알았으면 보기 중 답을 골라 제출, submit 하세요. 다음 문제도 넓이로 곱셈을 푸는 문제입니다. 얼굴 모형을 누르면 칸을 나눌 수 있고 휴지통을 누르면 칸이 하나 없어집니다. 이번 문제는 주관식 문제이네요. 계산기로 값을 입력해서 제출합니다. 문제를 풀었더니 프라임봇이 debug 되었습니다. 방울을 터뜨리니 식물이 자라나고 나뭇잎을 받았습니다. 튜토리얼이 끝나면 홈 영역이 나타납니다. 건물들이 각각 메뉴 역할을 합니다. 이곳은 캐릭터를 위한 아이템을 구매하는 자판기입니다. 학습을 하면 보상으로 나뭇잎을 얻게 되는데요. 이 나뭇잎들로 아이템을 사면 됩니다. 맨 처음에는 상점이 비활성화되어 있지만 학습을 진행하면 상점이 활성화됩니다.
큰 텐트는 캐릭터들의 아이템 보관소, 즉 옷장 같은 곳입니다. 작은 텐트는 에코봇을 위한 아이템 보관소입니다.
에코봇용 아이템을 판매하는 자판기도 있습니다. 똑같이 나뭇잎을 화폐로 사용해요.
학습을 하려면 셀리나 옆에 순간 이동기 위로 올라가 보세요. 퀘스트 보드가 나타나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정수, 소수, 기하학, 측정 등 수학 영역별로 퀘스트가 나뉘어 있습니다. 공부하고 싶은 영역의 일 번 퀘스트부터 시작해보세요.
맨 밑에는 각 학습을 연습해 볼 수 있는 샌드박스가 있습니다. 어려운 학습이 있다면 샌드박스에서 충분히 연습해 보세요. 게임 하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모험 환경입니다. 나의 캐릭터가 에코봇과 함께 모험을 시작하게 돼요. 현재 프라임봇 때문에 환경이 오염되어 있습니다. 수학 능력으로 문제를 해결해서 프라임봇과 환경을 정화시켜주세요. 프라임봇을 클릭하면 학습으로 넘어갑니다. 학습 화면입니다. 오른쪽 위에 수학 문제가 나타납니다. 스피커 모양을 클릭하면 문제를 읽어줍니다. 결과보다 과정에 충실한 미국식 사고력 수학으로 학습하게 됩니다. 문제를 맞추면 보상으로 버블을 얻는데 이걸 심어서 행성을 정화하고 나뭇잎 보상을 얻을 수 있어요. 블록을 이용해 학습할 때 블록을 합치거나 나누고 싶다면 블록을 한 번 더 눌러주면 상세 메뉴가 나타납니다. 스택을 눌러서 쌓거나 combine을 눌러서 더 큰 수로 만들거나 브레이크를 눌러서 더 작은 수로 쪼갤 수 있습니다. 학습하다가 문제가 너무 어렵다면 카카오톡 채널로 문의 주세요. 맨 오른쪽의 설정 아이콘을 누르면 배경음악과 효과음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Grade 포에서 파이브 학습 방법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즐거운 탐험해보세요.